연습문제 삼 점 이팔. 지금 음, 논리도가 삼 단계의 논리회로가 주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 에, 우리가 레벨로 보면 어, 세 개의 레벨로 주어져 있죠. 그래서 첫 번째 레벨은 A, 에, or B, 그 다음에 A bar, or B 이렇게 우리가 논리식으로 바꿔서 보면 이렇게 주어져 있고, 두 번째 레벨에서는 이 A와 B와 C가 이제 AND ring 되죠. 이렇게 AND, AND ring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레벨에서 아래쪽은 A bar와 B가 C bar와 AND ring 되어 있죠. C bar와 AND ring 되어 있고, 세 번째 레벨에서는 이 두 개의 이 항이 ORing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삼 단계 회로, 세 개의 레벨로 구성되어 있는 회로를 일 단계, 이 단계 이렇게 두 단계의 레벨의 회로로 한번 변환해라 하는 문제입니다. 그 과정에서 이제 부울 대수를 활용을 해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논리도로부터 어, 우리가 확보한 이 부울식을 가지고 레벨을 이제 바꾸는 그런 이제 과정을 거치겠습니다. 거기서 우리는 바로 이 전개라고 하는 것을 이제 부울식의 전개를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이 항은 이렇게 전개를 하면 에이씨 or 비씨, 그 다음에 이제 이 두 번째 항은 C bar를 가지고 전개를 하면 A bar, C bar, or B, C bar 이렇게 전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우리가 어, 각 그 곱항들의 합 에스오피의 형태로 이제 전개가 됐죠. 이렇게 전개가 되면 이거를 이제 논리식으로 and or 형태로 이렇게 이 단계 회로로 바로 어, 구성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A and C, 그 다음에 B and C, 그 다음에 A bar, C bar and, 그 다음에 B, C bar 이렇게 첫 번째 단계에서는 AND ring을 하고 이거를 four input ORing을 하게 되면 출력 F가 에, 나오겠죠. 자, 이렇게 이제 전개를 통해서 레벨을 줄여주는 이런 이제 문제가 되겠습니다.